아주 맛있게 조회수 먹었지.
지리던데. 그러니까 이거 인스타 좀 깜짝 놀랐어 보고.
저희가 찍는 이 고생이 헛되지 않았네요. 네.
근데 무브가 근데 그게 어디 뜬 건가 알고리즘이 한번?
그런가 봐.
왜 갑자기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어.
야, 뭐야 이게 각도가 지금.
어?
방송으로 찍는 게 어떡하냐고.
야, 수비 장면이잖아.
아, 수비 장면도 찍네.
<laughs> 수비 아무리 잘해도 알고리즘 많다.
그래, 수비로 알고리즘 타는 거 같아.
그래.
진짜 힘들. 수비 역할이 김민재급 아니고서야.
좋다. 사람들이 드리블에 열광하더라고.
아, 또 정우 형은 또 열심히 또 찍어드려야지.
골을 멋있게 꽂는 것보다 드리블에 이게.
또 슈팅도 존나 세게 때리잖아. 그럼 그거대로 또 악플 달아.
아 맞아, 욕먹죠.
<laughs> 형이
필드에서 뭐 그렇게까지 다치게끔 차냐 막 이러면서.
네. 네, 취미로 하는 건데 즐기자고 하는 건데 이제.
왜 죽일 듯이 때리냐, 막 다치면 어떡하려고.
<laughs> 그래서 그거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처음에 이거 사전 협의된 매치라고? <laughs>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그 샌드박스 영상만 봐도 욕 엄청 많던데?
뭐 축구 선수들도 욕 엄청 먹는 마당에 뭐.
그 이번에 K리그 애들 1대1 하는 거 올라왔잖아. 와, 거기에 <laughs> 댓글이
아, 맞아 맞아.
왜?
한장 아쉬운 거예요.
버려도 돼, 버려도 돼.
오!
어우.
1대1 했거든요. K리그 애들이서. 근데 이제 서로 엄청 잡고 막 한 거예요. 네, 이래가지고
아,
아.
저렇게 욕하면 다 파울이다 뭐 이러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뭐 그런데 있고 안 그런데 있는 거고. 오이! Nice!
Good good. 와, 무서워.
야, 감독이 뭐야? 동기부여형 감독이야 너?
아, 이게 정말 뭐야? 준영 도와줘야 돼.
오, 나이스.
오케이.
현일이 몸이 좋아졌는데?
아, 수비 집중.
아, 그냥 저거 더블 봐야 돼. 걔 버리고.
상대방 반대로, 상대방 반대로.
될것 같은데.
저 때려, 때려. 아이, 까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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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유.
다음 거에, 다음 거에. 야, 아이돌
좋았어, 좋았어. <laughs>
감독을.
와, 너무 춥다.
그러니까. 요즘 아예 실내만 차시죠?
응?
실내만 차시는 거 아니에요 요즘에는? 거의?
그렇지. 거의 흰티 아니면은.
어이! <laughs> 그거라 팀훈련이라.
어우, 야, 롱패딩 입고. <laughs> 야, 기분도 안 든 거 아니야, 좀?
응.
한마디 하는 거 아니야?
아, 내가 한마디 했어 아까 했어. 그래서 다리는 진짜 했어 내가.
그래.
애초에 지금 화성이랑 꽁치밖에 안 하고 있어.
형 아니 큰 경기는 아예 안 쳐요 이제?
어, 잘 안 가.
어.
그나마 조기축구회 같은 데 나가는데 조기축구회는 주말에 하잖아.
네.
근데 리그 뛰어야 되니까.
아. 오이 왔다. 하자. Good!
오케이, good. 그러고 운동장.
어.
나다.
형 어깨 괜찮으세요? 안 돼요?
알았어.
살살 해야 돼 살살?
살살.
야 지금 속도가 들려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내 속도 맞출 거야. Good shot! 아 나와 하기 싫으면.
응? 아, 손 시렵네 얘기하는 거.
장화 끼고 있잖아. 그래 건성건성 잠깐 나와. 너 때문에 조회수 안 나오는 거야. 야 잘만 찍으면 조회수 바로 1000회 돌파라니까.
근데 뭐 돈이 돈하는 것도 아니고 콩키 유튜버가 뭐 조회수 확 것도 아니고.
<laughs> 오케이! 어우.
정우 형 풋살화 바꿨네.
새로 바꿨대 형. 와야 돼! 그러니까 저거 이쁘더라. 형이 살 거면 할인해준대. 아이 까비.
너 뭐 저거 조마?
조마.
뭐 살 생각 있어?
나 좀 신다가 살 것 같은데 나도 하나. 저거 별로 안 비싸던데? 저게 애초에 원가가 10만 원이래 정가가.
아, 좋아?
근데 이제 어?
근데? 좋아?
좋다는 것 같은데 형. 저거면 거의 진짜 사람들.
윤자한테 물어봐. 이제 선수들은 뭘 신어도 좋기 때문에 윤자구랑 잘 된다.
윤자는 잘 신던데. 윤자랑 그 아미고 형도 조마 신던데. 그리고 가격이 생각보다 싸.
아미고 이제 30 됐나?
어, 그냥 30이야.
그거 근데 어리게 생긴 했다.
어, 그냥 그래서 인기 많았어. 야야야!
몇 살한테 계속 연락했지. 이런 거 안 돼요? 너무 사담인가?
어, 야야, 지금 이거.
근데 원래 보는 이런 사담 듣는 재미가 있어.
그니까. 좋아! 어이! 일어나서 이런 거 찍어야 된다니까. 뭐 이상한 걸 찍고 있어 너는.
아, 야, 이런 장면이 지금 나오는데 어떻게?
딱 고정해가지고 그러니까 딱 그 수평 맞춰가지고 찍어야지 다. 여자친구처럼 발끝 맞춰가지고 키 크게.
너무 주말에 잠잠했어 너?
근데 요즘 안 해. 아 그럼 하지 말라고. <laughs>
짝케이는 요새.
한 번씩 죽었어 우리. 한 번씩 좀 살이자 했어.
아,
추워가지고. 좀 서로 너무 실패만 못 봐가지고.
그 혹시 뭐 술자리 가졌다며?
어?
그날 뭐 술자리 단둘이 가졌다며.
어, 아니, 가졌는데 그거 끝났어.
술 까면 됐어.
아니, 그거 파토 내가 그만하라 했어. 그 새끼가 우리 바람 맞췄어.
뭐 했다고?
그 새끼가 보자고 하고 바로 그 파토 쳤어.
아, 아, 파토 됐어?
그래서 바로 우리가 야 절대 보지 마 이랬어.
안 보면 하네.
아, 원래 연락했다고 하기 싫어했는데 스타일이 자기 스타일 아닌데 약간 애매애매했는데. 준야 쉬운 거! 오케이 올라가. 살짝 벌려. 가도 돼, 가도 돼. 더 와도 되겠다. 상준아 잘 줘. 아이 괜찮아 준영아 좋아. 새끼 밤. 상준아 하나 하고 와. 그거 니가 해. 가봐. 오케이. 아이 까비. 야 빨리 들어가. 뭐 코나?
코너, 코너!
야, 준웅이 도와줘?
아니야 괜찮아. 내가 좀 할게.
패딩만 입고 올게요.
오케이. 아 천천히 해. 좀 쉬어. 물 먹어. 춥다 좀. 아이.
오, 좋았다.
요즘 다시 축구는 해? 호준아?
어?
축구는 해 다시?
축구도 아직 안 했어. 처음이 없어.
그럼 너네 큰 경기를 차는 팀은 있어?
많던데?
너 팀은 있어? 너 고정적인 팀은 아직 없는 거 그러면?
고정적인 팀 있긴 해.
아 그래?
근데 거기 잘 안 나갔어. 중학교 동기들.
오이!
명불허전.
상준아 조끼 줘 호준이.
나 먼저 뛰어?
먼저 뛰어.
뛰었는데 추워? 뛰었는데 못 추워? 존나 추워. 안 추운데?
야 오늘 그 정도 안 거야.
그니까.
준영아, 준영아. 오이! 좋아 좋아.
들어간 거 같아.
들어온 줄 알았어. 괜찮아 버려. 아 괜찮아 괜찮아. 좀 쉬어. 물 좀 먹었어. 야 좀만 나가줘. 좀 더 못 때리게 나가줘. 같이 가줘야 돼 그거. 같이 봐야 돼. 준영아 뒤에.
어우.
Good. <clears throat> 야 뒤에 뒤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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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2대1 2대1. 아우 괜찮아 수비해야 돼. 튀어 나와. 어이구. 어이. 수비 하나 수비 하나. 호준아 네가 위에 봐줘. 여기. 그거 네 거.
어, 그냥 좀 쉬어, 좀 쉬어. 일단 쉬고 있어. 상준이 시키면 돼. 일단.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물 좀 먹고 해.
네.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좋아. 오이. 좋아, 좋아. 한번 때리자. 까비, 까비, 야, 준영 좋아. 준영 쉬는 거잖아.
네. 괜찮아, 괜찮아.
오른쪽 하나 있다.
오!
아이.
네. 네.
어이.
1이 더 나은 것 같아. 잘 안 보여서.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뒤에 있다, 그준. 정원이 형 같이 해. 따라가. 그냥 가운데 같이 봐줘야 돼. 준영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주, 나 옷 좀 입을래.
어디냐 이거?
응. 어.
준영. 준영.
아니, 뒤로 빼.
오케이. 오면 돼.
아니, 이걸 들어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어이.
아, 못 찍었어. 들어.
오케이, 영태 헤더. 여기 있다. 자, 있다. 오케이. 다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수비 가운데, 가운데. 준영 위에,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들어오는 거 버려, 들어오는 거 버려. 들어오는 거 버려. 준영이, 그렇지.
저 사이드. 아이, good.
나이스.
Go.
좋아. 나이스. 살짝 살짝.
아, 됐어. 2분밖에 안 남았어.
오케이. 그냥 거기 한번 나와, 한번 나와. 하나 막아줘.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버려. 오케이.
주성이 개잘 먹는데.
귀찮으면 안 되지. 몇 분 남았어?
1분 반, 1분 반.
형 1분 1분. 1분 남았어. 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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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다시 뒤로. 나이스.
1분. 1분, 1분, 1분.
다시. 출발, 상대 출발. 상대 출발.
오. 맞고 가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 그게 한 거야. 니는 원래 그렇게 되면 안 돼.
고맙습니다.